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신중동역 도보 역세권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하주차장이 있는 현장이며 내부는 막힘없고 채광 좋은 거실과 대면형 디귿자 주방이 있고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2대와 공기순환기, 양문형 냉장고, 식기세척기, 매립등 간접조명 시공되어 있으며 신중동역 도보 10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8분 이내, 백화점, 병원, 마트, 먹자골목 등 편의시설 도보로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고금리 기대출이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나셨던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 어려운 분들, 본인 명의 핸드폰과 신분증만 있으면 추가 대출 가능한지 당일 확인 가능하고 추가 대출은 1금융권 3에서 4%대 3천만 원에서 2억까지 가능합니다. 거치형 상품으로 1억 기준 평균 월 33만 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되고 내국인이면서 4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합니다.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 모두 알아봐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